오픈에이아이가 샘 알트만이 한국 왔다 갔죠.
네.
블랙록이 한국을 아시아 태평양 에이아이 수도로 만들겠다 그랬죠. 팔란티어 씨이오가 얼마 전에 서울 왔다 갔죠. 그리고 좀 있으면 클로드 만든 다리오 아모데이도 옵니다. 왜, 왜 다 올까? 얼마 전에 나온 표를 보면 한국이 세계 삼 등이에요. 에이아이 분야에서. 이 친구들이 왜 다 올까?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하나는 그 한국이 쇠부터 반도체까지를 다 갖고 있는 나라잖아요. 그리고 자체 포탈을 갖고 있는 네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. 자체 포탈을 갖고 있다는 얘기가 두 가지 의미인데 모든 문서가 디지털화 돼 있다. 두 번째로는 엄청난 대용량 데이터를 분산 처리할 수 있는 엔지니어들이 많다. 몇억 페이지를 indexing해서 검색 결과에 엔터만 누르면 검색 결과 툭툭 튀어나오게 할 정도의 미친 기술을 가진 엔지니어가 많다.
음, 음. 네이버 다음이 기여를 했네.
그렇죠.
어,
팔억, 뭐 육억 페이지 indexing하고 하는 건 해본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. 또 하나는 반도체를 우리가 다 갖고 있잖아요.
어.
그리고 데이터 센터 하려면 배터리 없으면 안 되거든요. 배터리를 세계에서 제일 잘 만드는 나라잖아. 그 데이터 있지, 반도체 있지, 배터리 있지, 거기 예, 재생에너지 그 여건 좋지.
기술자 있고.
그, 예.
인터넷 빠르지, 휴대폰 보급량 높지, 교육수도 높고, 어.
거기다, 네, 거기다 결정적으로 미국은 산업 에이아이를 못 합니다. 공장이 없어요. 공장이 전 세계에 풀 라인업 갖고 있는 나라가 딱 두 군데인데 중국과 한국이거든요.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다 한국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산업 에이아이를 누구랑 할 거야? 그래서 지금 기회가 있는 건데.